자, 오늘부터는 이제 수요 예배의 디모데 전서를 살피고자 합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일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방향을 잘 잡아라, 그래야 능력이 나타난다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뭐를 잘 잡자고요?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늘 얘기하죠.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 아, 방향을 잘 잡을 때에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서신이다 라고 부릅니다. 아, 다시 말해서 이제 원로 목사격이라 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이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목회의 본질은 이런 거다, 목회의 방향은 이런 거다, 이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기록한 성경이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뒤집어서 생각하면 디모데 전후서는 신앙생활의 방향을 잡아주는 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방향을 잡아줘라 했으니까 우리가 그걸 또 바꿔서 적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신앙생활의 방향에 대해서 좀 몇 가지를 일 장을 통해서 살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신앙생활은 열매 중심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열매 중심이 되어야 한다. 열매 맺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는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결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아멘. 자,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이 금지하고 있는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다른 교훈, 이게 삼 절이죠. 그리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해라. 세 가지를 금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화, 또 끝없는 족보, 다른 교훈, 이 세 가지의 특징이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것. 끝없는 족보, 그거 뭐 하겠어요? 신화 가지고 뭐 교회 안에서 뭐 하겠어요? 그거 다른 교훈 가지고 뭐 하겠어요? 아무짝에도 쓸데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절에 뭐라 그래요? 이것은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뭐만 낸다? 결론만 낸다는 거예요. 아무짝에 쓸모없는 것들, 그런 것들 붙들게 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열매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중세 신학자들이요, 진짜 별것도 아닌 것 같을 가지고 막 논쟁하고요, 논문을 썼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런 거였어요. 성찬에 쓰이는 포도주가 있잖아요. 그들은 이제 포도주 자체가 굉장히 거룩하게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포도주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사제의 실수로 땅에 흘렸어요. 그런데 그 땅에 흘린 포도주를 쥐가 먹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 쥐가 과연 거룩해질까? 안 거룩해질까? 궁금하세요?
이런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거 가지고 논쟁했다니까요. 이거 갖고 막 논문 쓰고 그랬다니까요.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무슨 열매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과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도 예수님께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질문을 했잖아요. 이런 질문했죠. 한 여자에게 남편이 있었는데 남편이 죽었대요. 그래서 그 동생과 재혼을 했더니 그 동생도 죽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일곱 명의 남편과 살다 이혼하고 뭐 하여튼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천국에 가면 누가 그녀의 남편일까요? 이게 유대인들이 물었던 질문입니다. 여기에 무슨 열매가 있나요? 이거 대답 잘하면은 뭐 위대해질까요? 아니죠. 이거 아무짝에 쓸데없는 질문이라는 거예요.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성경을 볼 때에도, 성경 공부하다가도요, 되게 이상한 것만 물어보는 이렇게 사람들이 있어요. 뭐 이런 거 예를 들면 마태복음에는 거라사 귀신 들린 자가 몇 명이 나옵니까? 거라사에 귀신 들린 자가 두 명이 나옵니다. 무덤에서 귀신 들린 자 두 사람이 나오게 되어져요. 근데 마가복음에 보면 몇 사람이 나오냐면 한 사람이 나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한 명이든 두 명이든 그게 중요합니까? 그 별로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걸 맨날 묻고 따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여기는 두 명인데 여기는 한 명이냐고, 뭐 성경에 그러면 오류가 있는 거 아니냐고. 아, 그런 거 뭐 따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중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신을 내어 쫓았다. 이게 중요한 메시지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런 열매도 없는 쓸데없는 논쟁거리들, 그런 변론만 내는 것들 가지고 자꾸 다투고 있는 모습들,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뭐에 집중해야 됩니까? 열매 맺는 일에 집중해야 된다는 하는 거예요. 열매 없는 이상한 일들에 그런 거 시간 허비하지 말고 열매 맺는 일에 집중해라. 열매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뭐라고 말하냐? 오 절 보겠습니다. 자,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참된 교훈의 바른 목적이 뭐냐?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모든 기독교 교훈에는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목적이 뭐가 돼야 되냐면 믿음을 고양시키고 선한 마음을 갖게 하여서 결국에는 어디에 이르게 하라고요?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를 맺게 하라는 거예요. 사랑은 성령의 열매 중에 몇 번째 열매입니까? 첫 번째 열매잖아요. 그러니까 열매 맺는 일이 목적이 돼야 된다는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좋은 설교와 나쁜 설교가 있어요. 좋은 설교는 어떤 설교일까요? 뭐 그런 거겠죠. 설교를 다 듣고 난 이후에 아, 이렇게 해야겠다, 정말 이렇게 살아야겠다, 이런 게 남잖아요. 그런 게 좋은 설교예요. 그래서 설교를 다 들었는데 되게 열심히 집중해서 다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뭘 하라는 거지? 어쩌라는 거지? 이런 생각이 남으면은요, 그 설교는 어떤 설교냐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설교라는 거예요. 제가 한때 이 여러 설교를 듣잖아요. 근데 정말 짜증나는 설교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서신서를 가지고 설교를 하시는데 목사님께서 바울 서신을 설, 설명을, 설명을 하시는데 역사적인 배경을 한 시간 설교, 설교하시는 거예요. 역사적인 배경이 이렇다 저렇다 뭐가 저렇다 로마가 어땠다 헬라인이 어땠다 그들의 언어가 이랬고 문화가 이랬고 정치가 이랬고 이걸 한 시간 동안 얘기하는 거예요. 다 듣고 나는데 그 어쩌라는 거지? 아무것도 남는 게 없더라는 거예요. 열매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할 때에도요, 방언하는 자들을 경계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아무리 천사의 방언과 참 지식이 있어도 그걸로 아무 열매를 못 맺으면 그거는 그냥 울리는 꽹과리 소리와 같다, 이렇게 말했어요. 무슨 말이죠? 열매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열매 맺지 않으면, 열매를 목적으로 하지 않으면 그거 아무짝에 쓸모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지식 쌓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무슨 뭐 영, 뭐 호기심 풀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자랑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럼 뭐가 있어야 됩니까? 항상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열매 맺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열매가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열매가 뭘까요? 열매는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행동이다. 열매는 행동이다. 그러니까 열매를 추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행동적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생각은 열매일까요? 아닐까요? 제가 늘 말하지만 생각만 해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생각에 그치면 열매가 아닙니다. 행동이 될 때에 열매라는 거예요. 아, 이거 사랑해야지 생각만 했어요. 열매일까요? 아닐까요? 이 열매 아니에요. 용서해야지 생각만 했어요. 이게 열매 아닙니다. 예배해야지 생각만 했어요. 이거 열매 아닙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가야 열매냐면 가서 용서를 해야 열매고요. 가서 예배해야 열매고요. 가서 구제든 뭐 봉사든 사랑을 실천할 때에 그게 열매라는 거예요. 뭐를 하건 실천이 될 때에 그게 열매라는 것입니다. 열매는 행동이다. 이렇게 보면은 거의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신앙생활이 열매 중심, 다시 말해 행동 중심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행동 중심의 반대말이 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각만 하는 거, 말만 하는 거, 이게 열매 없는 신앙생활이죠. 다른 교훈, 신화, 끝없는 족보의 특징, 말뿐이잖아요. 변론만 하잖아요.
열매가 아니죠. 자, 그래서 육 절에, 육 절에 뭐라고 말하냐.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를 추구하는 일에서 벗어나서 헛된 말에 빠졌다. 무슨 말이냐면 말뿐이라는 거예요. 재미있는 건 하나님께서 여러분 입은요 닫을 수 있게 만드셨잖아요. 입은 닫히잖아요. 귀는 닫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귀는 안 닫혀요. 되게 유의미한 창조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이죠? 입은 좀 닫고 살라는 거 아니겠어요? 입은 좀 닫고 살아라. 귀는 가만히 놔둬도 되는데 입은 좀 닫고 살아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교회, 능력 있는 교회, 비전이 있고 미래가 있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 말이 별로 없는 교회예요. 말이 없고 뭐가 많은 교회냐? 행동이 많은 교회가 미래가 있고 비전이 있고 능력이 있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전도합시다! 그러면 안 되는 교회의 특징이 뭐예요? 아, 또 전도하냐고. 아, 지난번에 했지 얼마 됐다고 또 전도하냐고. 전도한다고 사람들 오지도 않는데 그거 못하고 돈 쓰면 아깝게 하냐고. 말이 많다는 거예요. 그냥 문화사역이나 하자고. 돈 아깝다고. 말이 되게 많아요. 할 사람이 없다고. 우리 좀 쉬게 해달라고. 세상에 와서도 얼마나 일에 치이는데 교회 와서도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느냐고. 이렇게 말이 많아지면 그때부터 안 되는 교회라는 거예요. 반면에 진짜 좋은 교회의 특징이 뭐냐? 말이 별로 없습니다. 전도하자 그러면 오히려 막 일을 만들어요. 아, 이렇게도 한번 해볼까요? 저렇게도 한번 해보지요. 이런 방식도 한번 해보지요. 새롭게 한번 시도해봅시다. 말 대신 뭐가 앞서냐면 행동이 앞서고 기도가 앞서고 자꾸 모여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열매죠. 이게 좋은 교회고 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가만 보면 습관적으로 말을 늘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꼭 불평을 한마디씩 하고요. 꼭 부정적인 말을 한마디씩 하고요. 꼭 반대 의견을 내야 속이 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반대 의견을 꼭 내야지 속이 풀려요. 주변에 그런 사람들 있죠. 생각나는 사람들 있죠. 그거 빨리 고쳐야 된다는 거 하는 거예요. 열매 중심, 행동 중심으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신앙생활의 좋은 방향이라는 거예요. 말보다 행동, 열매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뭐냐? 십자가 복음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느냐? 십자가의 복음 중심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 모든 것들에는 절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복음 외의 모든 것들에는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팔 절에서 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에서 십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에서 십 절 시작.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자와 인신매매하는 자와
아멘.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율법을 적법하게 쓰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적법하게 써라. 여러분, 율법이 뭡니까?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뭐냐면 하나님의 모세의 율법을 말하는 거겠죠. 여러분, 모세의 율법이 뭐냐면요, 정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래 이래 했으니까 너는 죄인이야, 너는 벌 받을 거야, 너는 그렇게 살면 죽어 지옥 가. 이게 율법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정죄와 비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사용하라고요? 적법하게 사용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을 적법하게 사용해라. 여기서 적법하게 사용하라는 것은 제한적으로 사용하라는 거 아니겠어요? 막 갖다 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잣대로 정죄와 비판을 막 갖다 쓰면 어떻게 될까요? 다 죽죠. 다 죽어요. 여기 남아있을 사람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다 정죄받죠. 다 비판받죠. 여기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존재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 정죄와 비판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은 정말 필요한 때에, 정말 이것을 통해 사람을 살려야만 하는 때에, 그럴 때에 제한적으로 정죄와 비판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 미덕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의 시대는요, 이러한 절제를 다 상실해 버렸습니다. 그런 것 좀 느끼지 못하십니까? 여러분, 정죄와 비판을 막 갖다 쓰죠? 그냥 죽어라고 목회자 비판하죠. 죽어라고 교회 비판하고요, 교리 비판하고요, 모든 것을 다 도마 위에 올려놓고서 다 난도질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도 거기 도마 위에 있다는 걸 모른 채 다 그냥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주의 이름을 가지고, 주의 말씀, 율법을 가지고 우리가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잘 이해하려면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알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정죄와 비판을 막 갖다 썼을까요? 한 복음서를 한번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어요. 지극히 제한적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삭개오 정죄했습니까? 안 했잖아요. 매국노였잖아요. 되게 욕심쟁이였잖아요. 근데 정죄 안 했어요. 도리어 그를 되게 의로운 자를 대하듯이 주님이 대해주셨어요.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겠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는 너를 죄인 취급하지 않겠다, 이 말이거든요. 죄인의 집에 아무도 안 갔던 문화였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를 정죄하지도 비판하지도 않고 친구로 바라보고 의인으로서 그를 인정해 주었다라고, 예수님의 그런 선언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비단 율법만이 아닙니다. 다른 모든 것들도 항상 우리는요, 적법하게 제한적으로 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은사와 힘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런 거 진짜 적법하게 써야 됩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영분별의 은사가 있다라고 칩시다. 그런데 모든 사람의 영을 혼자 다 분별하고 다 판단하고 저 사람의 영은 어떤 영이다, 이 사람의 영은 어떤 영이다, 무슨 영, 무슨 영, 무슨 영 다 영분별을 자기 혼자 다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마귀짓이라니까요. 절제가 안 되면 결국에는 마귀짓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절제가 필요한 거예요. 제가 전도사 시절에 있었던 일인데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데요. 그 교회에 부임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입니다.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데 정말 특이한 방언을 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권사님이셨는데 이게 과연 성령께서 주신 방언인가, 아니 귀신의 방언 아니야 싶을 정도로 정말 하여튼 특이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분이 방언으로 기도하기 시작하면 그 교회가 칠백오십 석이었거든요. 거의 그분이 기도하기 시작하면 그 소리가 얼마나 크고 그분의 그 기도하는 어투나 또 어떤 그런 스타일이 되게 하여튼 무당 굿하는 소리 같이 들려가지고 모든 성도 기도가 다 막혀버린다는 거예요. 아, 정말 희한하게 기도합니다. 되게 하여튼 좀 오싹할 정도 기도를 특이하게 하셨습니다. 뭐 귀신 방언은 아니겠지요. 그런데 하여튼 특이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본인이 어떻게 해야 돼요? 적법하게 제한할 줄 알고 절제할 줄 알아야지요. 그런 공적인 온 성도가 함께 기도하는 자리에서는 좀 절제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 안 되니까 이게 되게 공동체에 어려움을 주더라는 거예요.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능이 있고 실력이 있는 사람이라도 막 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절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성장하지 못하는 교회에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한두 사람이 일을 다 해버려요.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 다 해버립니다. 그러면 안 돼요. 뭐가 문제냐면 이게 나중에는 하나의 권리가 돼버리죠. 내지는 권력이 되어버려서 나중에 할 사람이 있는데도 자기가 다 독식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자리 하나 꿰줄이나 알고 성가대 이런 거 안 놓거든요. 어디 뭐 교사, 부장교사 자리 이런 거 안 내려놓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고착화되고 썩고 병들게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자리를 좀 내줄 줄 아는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그렇습니다. 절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율법이나 이 모든 것과 달리 아무리 지나쳐도 아무리 지나쳐도 과하지 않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비판과 정죄는 제한적으로 써야 되지만 이것만큼은 절제가 필요 없는 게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건 아무리 지나쳐도 과하지 않습니다. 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절. 자, 십일 절 다 함께 시작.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네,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지금 디모데에게 율법은 적법하게 쓰고 대신 진짜로 네가 목회자로서 붙들어야 할 게 있다. 정말로 여기에 네가 올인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영광의 복음을 붙들어야 된다. 은혜의 복음을 붙들어야 된다. 이게 목회의 방향이고 본질이라고 사도 바울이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십이 절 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자신도 복음에 대한 직분을 맡은 자가 되어서 그 일에 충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율법, 율법으로 비판하고 정죄하는 일에 충성하는 게 아니고 복음 전하는 일에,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일들에 나도 지금 쓰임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삼 절 읽어보세요. 십삼 절 시작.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아멘. 나도 전에는 비방자요 죄인이요 죽일 놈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인해 이 큰 긍휼함을 입게 되었다. 그래서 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그러니까 뭐 붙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복음을 붙들라는 거예요. 정죄하는 율법이 아닙니다. 비판하는 거 아닙니다. 정죄하는 거 아닙니다. 과시하는 거 아닙니다. 그게 우리 신앙생활의 방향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가 방향이 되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복음, 그 은혜의 복음 향하여서 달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아무리 과해도 과하지 않은 게 바로 십자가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아무리 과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습니다. 모자랍니다. 절대로 제한적이지도 무슨 적법성을 따질 필요도 없는 게 바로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성령론, 성령론이라고 있죠. 성령론을 너무 과하게 강조하면 뭐가 될까요? 이단이 됩니다. 은사를 막 과도하게 강조하고요. 뭐 성령운동을 과하게 강조하면 교회사를 볼 때에 거기서 이단이 제일 많이 나왔거든요. 성부론도 마찬가지죠. 성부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붙들어 주신다. 이것만 강조하면 어떻게 돼요? 기복주의 신앙으로 간다니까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은요, 아무리 강조하고 강조해도 절대로 이단되지 않는 유일한 거라는 거예요.
아무리 강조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우리 신앙생활에서 붙들어야 할 게 뭐냐? 예수 십자가 복음, 그 십자가의 능력, 그거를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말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족보, 신화, 다른 교훈 그런 거 버리고 율법은 제한적으로 쓰고 뭐로 목회해라? 예수 십자가 복음으로 목회해라. 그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 이렇게 노래하죠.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노라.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뭐 붙들자는 거예요? 예수 복음 붙들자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복음 붙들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다 적법하게 쓸 줄 아는 지혜로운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드릴 방향성이 뭐냐? 이익이 아니라 선함을 쫓으라는 거예요. 이득이 아니라, 이익이 아니라 선함을 쫓으라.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자, 시작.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아멘. 어떤 싸움을 싸우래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어떤 양심을 가져라? 착한 양심, 선한 양심을 가져라. 여러분 이익을 쫓는 게 아니고요. 우리들은, 우리들 방향은요, 선함을 향하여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다 뭐 따라갑니까? 선이든 악이든 상관없이 이득 따라가지요. 그렇잖아요. 유익한 거 따라갑니다. 유익성 따라갑니다. 근데 우리는 뭐를 따라가야 된다고요? 선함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선함이 뭘까요? 선함이 뭘까? 바보같이 착하게 사는 거 선함입니까? 이타주의 이런 게 선함이에요? 아니죠. 아니면 뭐 자유민주주의 그거는 절대 선입니까? 그것도 아니죠. 그럼 뭐가 선입니까? 하나님만이 참된 절대 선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선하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익과 유익을 따르는 자들이 되지 말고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와 잡은 고기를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이게 선함이라는 거예요. 그들은요, 이익을 따라가지 않아요. 이익 따라가렸으면 잡은 고기를 따라갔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팔아가지고 장사하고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박해가 있었습니다. 경제적인 제재가 있었습니다. 엄청난 삶의 페널티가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뭐를 따라갔냐? 주의 말씀 따라갔어요. 여전히 예배했고 손해보면서 기도했고 죽음 앞에서도 말씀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선한 모습을 향한 성도의 발걸음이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악한 짓을 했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었죠? 아니, 과일 따먹은 게 뭐 얼마나 악하다고 그러십니까? 그게 왜 악하죠? 말씀을 어겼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어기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평가하신 평가가 뭐였냐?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선했더라. 열왕기와 역대기 보면 악한 왕과 선한 왕들이 나오죠. 선과 악의 기준이 뭐예요? 자기 기준대로 하면 악한 왕이었고요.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 그게 선한 왕이었습니다. 전쟁에 이기고 지고 능력이 많고 적고 정치를 잘하고 못하고 성격이 좋고 나쁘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을 붙드느냐 자기 기준을 붙드느냐 이거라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진짜 훌륭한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세상 사람들이 다 왜 그따구로 사냐, 너 꼴통이냐, 예수쟁이냐, 아무리 욕하고 비웃고 못살게 굴어도 손해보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거 다 감수하면서 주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 볼 때에 야, 진짜 존귀하다, 훌륭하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세요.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선하게 살아, 이 정도도 아니에요. 선한 싸움을 싸우라. 선하게 살려면 싸울 각오로 덤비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 검투사들이 유행했었습니다. 검투사들 아시죠? 그 검투사들의 싸움은요, 목숨을 걸고 싸우는 싸움이었어요. 그러니까 선함을 위해 우리가 그런 싸움을 싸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선함을 위해 목숨 내어 걸고 싸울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선함이 우리 신앙의 방향이 되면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신앙생활은 열매 중심이 되어야 된다. 열매는 행동이다라고 그랬죠. 말만 들어놓는 자가 아니라 행동할 줄 아는 성도가 되자. 두 번째, 무엇이든 적법해야 된다. 제한적으로 사용하고 절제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러나 한 가지 과해도 되는 게 이렇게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만큼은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라다. 세 번째, 이익이 아니라 선함을 향해서.
가야 된다. 그럼 뭐가 선한 거냐? 하나님만 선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하시다. 여러분, 이익 따라가지 말고 정말 말씀 쫓아갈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복음성가 찬양, 우리들의 찬양 삼백이십칠 장 우리 한 번만 찬양 부르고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